가족이 주는 힘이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족 간에 갈등이 있고 어떨 때는 몹시 원망스러운데 그럼에도 결국 가족이 힘이 된다는 것이 과연 어떤 것들일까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가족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어떤 단어와 어떤 장면이 떠오르시나요? 가족이라는 단어만큼 사랑이란 단어와 가까운 단어가 있을까요? 사랑 안에는 원래 고마움, 애증, 그리움, 원망, 서운함, 간절함 등등 이런 단어가 같이 들어있는 거라고 합니다. 가족은 그만큼 많은 감정을 동반하죠. 한 초등학교에서 세상에서 가장 끝까지 가져갈 소중한 나의 단어라고 하는 주제로 프로그램을 운영한 적이 있는데요. 좋아하는 단어들을 쭉 수집해서 그 단어들 중에서 열 개를 고르고 다섯 개를 고르고 또 그 중에서 세 개를 고르고 마지막 한 개로 선택해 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수가 줄어들 때마다 왜 그 단어들을 선택했는지 설명을 해야 하거든요. 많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단어들 앞에서 아주 심각하게 고민합니다. 아, 기껏 어렵게 골라놨는데 그 중에서 또 골라야 하니 말이죠. 그리고 좋아하는 어떤 단어를 선택하려면 좋아하는 다른 단어를 포기해야 하니 말입니다. 다섯 개, 세 개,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한 개 단어에서는 더 진지한 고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해서 고르는 단어 중에서 가장 많았던, 많은 친구들이 골랐던 단어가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가족이라고 말합니다. 원가족은 나를 중심으로 나의 부모, 그리고 나의 형제, 나의 부모의 부모님들, 이 연결이 바로 원가족의 개념입니다. 엄마와 아빠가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살아계시거나 얼굴을 모르거나와 상관없이 엄마와 아빠는 꼭 있어야 내가 존재하죠. 이것이 바로 원가족입니다. 원가족의 힘은 나에게 그 연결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부모의 결합으로 태어난 존재. 나는 부모의 힘을 물려받은 존재. 나와 피를 나눈 형제들. 그래서 원가족은 있다 없다의 개념이 아닌 있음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있음의 인정이 나의 존재를 힘있게 만들어주죠.
독일의 심리학자 버트 힐링거는 성공은 엄마의 모습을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나를 낳아준 부모를 향한 시선이 결국은 나를 향한 시선이고 다른 연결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가족의 힘을 믿는 것은 나의 존재를 온전히 신뢰하는 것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